원래대로라면 닌텐도 육십사를 소개할 차례지만 제가 소장한 닌텐도 육십사 게임들 대부분은 이미 슈퍼패미컴 때 소개한 시리즈이고 게임큐브와 위유는 오로지 젤다의 전설을 위해서 구매한 거라 기종별로 순차적으로 올라가는 것보단 제가 보유한 젤다의 전설 시리즈를 훑어보면서 얘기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이게 제가 보유한 젤다의 전설 시리즈입니다. 젤다의 전설 일 편과 젤다의 전설 신들의 트라이포스는 패미컴과 슈퍼패미컴 살펴볼 때 이미 소개드렸죠. 젤다투 링크의 모험은 게임큐브와 게임앤워치, 지비에이 알팩으로 보유 중입니다. 젤다투 링크의 모험은 패미컴으로는 출시되지 않았고 오직 패미컴의 부속기기 디스크 시스템과 북미 엔이에스로만 발매되었습니다. 젤다투 링크의 모험을 실기로 플레이하려면 디스크 시스템까지 구매해야 했고 공간상의 이유와 전력 공급 문제로 포기했습니다. 또 디스크 시스템 게임들은 하나같이 고가라 비용이 부담되기도 하고요. 이 게임은 시리즈 유일의 횡스크롤 알피지였는데 공격력, 체력, 마력을 필요한 경험치만큼 소모해 올리는 방식이었습니다. 그리고 일 판과 북미판이 내용이 달랐습니다. 일 판이 북미판보다 요구하는 경험치의 양도 적었고 북미판은 공격을 당하면 경험치를 빼앗겼지만 일 판은 그렇지 않았죠. 이렇게 보면 북미판이 훨씬 어려워 보이지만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일 판의 스탯은 세 스탯이 동일하지 않은 상태에서 저장하고 종료하면 다음 로드 때 가장 낮은 스탯 기준으로 하향 평준화된다는 치명적인 문제가 있었습니다. 가령 공격력 사, 체력 삼, 마력 이까지 올리고 저장하면 그 다음엔 공격력 이, 체력 이, 마력 이로 불러와진다는 얘기입니다. 플레이용으로는 적합하지 않죠. 새 작품 다음으로 발매한 본가의 젤다의 전설은 닌텐도 육십사로 발매한 젤다의 전설 시간의 오카리나입니다.
메타크리틱 종합점수 구십구 점이라는 경이로운 점수를 기록한 희대의 명작입니다. 닌텐도 육십사는 대단히 특이한 모양의 컨트롤러를 갖고 있었습니다. 왼쪽에는 십자 버튼, 오른쪽엔 C 버튼이라는 네 개의 방향키와 에이비 버튼, 그리고 양 어깨에 엘알 버튼, 한가운데 십자 버튼과 스타트, 그리고 뒤쪽에는 Z 버튼을 배치했습니다. 비디오 게임 콘솔 최초로 아날로그 스틱을 도입한 게임패드였습니다. 최초로 도입한 아날로그 스틱이다 보니 현대 보편적인 스틱과는 조작감이 많이 다른데, 양 귀퉁이를 잡는 대신 한가운데를 잡고 플레이하는 컨트롤러 스타일과 특이한 버튼 매핑이 합쳐져 굉장히 특이한 조작감을 갖게 되었습니다. 젤다의 전설 시간의 오카리나는 이 컨트롤러에 최적화된 조작 체계를 구성했습니다. 때문에 이 컨트롤러가 아닌 다른 조작 방식으로는 상당히 조작이 불편해요. 제가 닌텐도 육십사 구매를 결정한 것도 이 컨트롤러만의 독특한 맛 때문이었습니다. 시간의 오카리나는 쓰리디에스와 게임큐브로도 갖고 있고 닌텐도 스위치 온라인으로도 플레이할 수 있지만 닌텐도 육십사로 플레이해야만 제대로 즐길 수 있습니다. 닌텐도 스위치 온라인에 닌텐도 육십사가 입점하면서 이 컨트롤러를 복각했는데 아무래도 에뮬레이터 구동이다 보니 입력 delay가 발생해 콘솔처럼은 플레이가 안됩니다. 또 복각 컨트롤러는 이젠 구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에잇비트가 정품 컨트롤러를 무선으로 개조하는 모드 키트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게 꽤 물건이라 스위치와 궁합이 아주 좋습니다. 닌텐도 육십사 시간의 오카리나는 이백사십 피 해상도에서 이십 프레임으로 구동되는 작품이라 입력 지연보다는 해상도가 걸리시는 분들은 스위치와 에잇비트 조합이 최적일 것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사백팔십 피에 삼십 프레임으로 구동되는 게임큐브판이 가장 만족스러웠습니다. 삼디에스 리메이크가 있긴 하지만 휴대용 기종이다 보니 화면이 작아서요. 이번엔 후속작 젤다의 전설 무쥬라의 가면입니다. 이 물건은 상태가 매우 안 좋은데도 고가에 판매되고 있는 작품입니다. 여기에 껴있는 하이레조라는 물건 때문입니다. 닌텐도 육십사는 상술이 어마어마했던 물건입니다. 컨트롤러 진동을 rumble pack이라고 별도로 판매했고요. 몇몇 게임은 메모리 카드를 별도로 구매해야만 세이브할 수 있도록 상술을 부렸습니다. 둘 다 컨트롤러에 장착해 동시 사용이 안 돼요.
또 대용량 램버스 메모리를 장착했는데 탈착 가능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추가 메모리를 확장할 수 있는 일명 하이레조 팩을 별도로 판매했습니다. 이게 있으면 뭐 몇몇 게임은 프레임이 올라가고 몇몇 게임은 화질이 좋아지고 그런다는데 그보다는 이게 있어야만 동키콩 육십사와 무쥬라의 가면을 구동할 수 있었습니다. 이게 지금 매우 비싸요. 별로 안 좋아하는 게임에 이 정도 돈을 쓰는 게 아까울 정도로 말입니다. 네, 저는 무쥬라의 가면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저는 머리가 좋지 않아 생각하고 답을 내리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요. 시간 제한이 있는 퍼즐 게임이나 어드벤처 게임은 상당히 부담이 됩니다. 그리고 무쥬라의 가면은 상시 시간 제한이 있는 퍼즐 어드벤처 게임이고요. 같은 이유로 젤다의 전설 몽환의 모래시계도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치만 젤다의 전설 무쥬라의 가면은 닌텐도 육십사와 쓰리디에스로 갖고 있습니다. 소장을 목적으로 한 구매인 것이죠. 이제 게임큐브로 넘어갑시다. 게임큐브로 출시한 젤다의 전설 바람의 지휘봉과 젤다의 전설 황혼의 공주는 위유로 리마스터되어 출시된 바가 있습니다. 또 황혼의 공주는 위와 동시 발매한 작품입니다. 젤다의 전설 네 개의 검 플러스는 게임보이 어드밴스로 발매한 네 개의 검을 이식한 것이고, 클럽 닌텐도 보상으로 공개한 젤다의 전설 컬렉션은 일 편과 이 편, 시간의 오카리나, 무쥬라의 가면을 합친 합본팩입니다. 즉, 게임큐브에서만 즐길 수 있는 젤다의 전설은 없어요. 게임큐브를 제외한 다른 콘솔을 모두 갖고 있는 제 입장에서는 굳이 구매할 필요가 없는 콘솔이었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얘기하면 일, 이 편 시간의 오카리나, 무쥬라의 가면, 네 개의 검, 바람의 지휘봉, 황혼의 공주를 한 콘솔에서 플레이할 수 있다는 의미도 됩니다. 특히나 시간의 오카리나와 무쥬라의 가면은 훨씬 좋은 화질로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구매했습니다. 게임큐브 젤다 시리즈 중에서 제가 엔딩까지 본 게임은 바람의 지휘봉입니다.
캡콤에서 개발한 이상한 모자 이후 패러세일이 처음 사용된 작품입니다. 이는 후에 스카이워드 소드와 브레스 오브 더 와일드에서도 사용되었죠. 바람의 지휘봉은 시간의 오카리나와 판박이었습니다. 오직 overworld가 수면에 잠겨있어 항해해야 한다는 차이 정도가 전부였는데 그래도 후반부까진 만족스럽게 플레이했습니다. 특히 툰링크가 귀여워서 그 맛에 플레이했죠. 다만 최후반부의 트라이포스 조각 찾기는... 황혼의 공주는 모션 컨트롤러를 이용해 공격을 입력해줄 수 있는 첫 작품이었습니다. 휘두르면 횡베기, lock on하고 휘두르면 종베기, 그저 공격 버튼을 휘두르기에 대입해 놓은 상태의 구현이었습니다. 그 외에는 역시나 시간의 오카리나 판박이었고요. 분위기상으로는 가장 어두운 느낌이 드는 젤다의 전설입니다. 지금 차근차근 진행 중인데 당장 다음 컨텐츠 쳐내기가 바빠서 손 놓고 플레이 못하고 있는 중입니다. 언젠가 엔딩 봐야죠. 그리고 젤다의 전설 네 개의 검 플러스입니다. 원작은 멀티플레이 전용 게임인데 이식하면서 싱글 플레이도 가능하게 수정하였습니다. 이게 상당히 재밌습니다. 네 명의 링크를 포메이션을 변경해가며 퍼즐을 풀거나 적에 대항해야 하고 필요할 때는 각기 움직여 퍼즐을 풀어나가야 합니다. 한 번에 착착 움직일 때 네 명의 링크가 임무와 소리를 내는데 묘한 쾌감이 느껴집니다. 재밌어요. 일화만 아니었다면. 이번엔 위에서 발매된 젤다의 전설 스카이워드 소드와 링크의 사격 트레이닝을 살펴봅시다. 젤다의 전설 스카이워드 소드는 황혼의 공주의 모션 컨트롤러를 더 발전시킨 작품입니다. 닌텐도 스위치로도 이식되었고 여기선 자이로 센서를 활용해 플레이했습니다. 이제 플레이어가 휘두르는 방향에 맞게 링크도 따라 휘두르게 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적도 플레이어가 휘두르려는 방향에 맞게 방어하려 하고요. 굳이 비유하자면 킹덤 컴 딜리버런스의 조작 체계를 모션 컨트롤러로 플레이한다고 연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더 정밀한 컨트롤러 위치 추적이 필요한 만큼 컨트롤러 기준점을 맞춰준다든지 감도를 깎아야 한다든지 사전 작업이 필요합니다. 중간중간 계속 수정도 해주어야 하고요.
사전 작업을 제대로 해주지 않으면 위에서건 스위치에서건 엉망으로 작동합니다. 게임 내 세팅뿐만 아니라 게임 외에서도 설정을 건드려줘야 합니다. 제대로 세팅해두고 한다 하더라도 링크가 플레이어의 움직임을 제대로 추적하지 못해서 여러모로 불편함을 감수해야 합니다. 모션 컨트롤러 조작에서 제일 악평을 듣는 게 로프트버드 조작입니다. 하늘을 배경으로 하는 작품인지라 공중 탈 것을 이용해 이동하곤 하는데 이것도 모션 컨트롤러로 조작해야 합니다. 이 조작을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세요. 하지만 저는 스카이워드 소드에서 로프트버드 조작이 가장 마음에 들었습니다. 제겐 전혀 어렵지 않았고 모션 컨트롤러로 활공할 때 기분은 젤다 시리즈를 통틀어 가장 인상 깊은 경험이었습니다. 로프트버드가 좀 더 게임 플레이에 직접적으로 관여했으면 좋겠는데 비전투 지역인 스카이로프트에서만 사용할 수 있어서 매우 아쉬웠습니다. 그래서 티어스 오브 더 킹덤에서 하늘섬이 등장한다는 소식을 듣고 로프트버드도 나오길 기대했는데 링크의 사격 트레이닝은 별 기대 안하고 구매한 게임입니다. 올콜렉을 위한 구매에 불과했죠. 근데 이게 생각 이상으로 재미있더라고요. 아이디어는 별것 아닙니다. 옛날 패미컴 게임 덕헌트를 링크 스킨 씌워놓고 모션 컨트롤러로 플레이하는 거예요. 이걸 위해 닌텐도는 건콘이라는 별도의 부가기기를 제작해 판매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게 재밌어요. 생각 이상으로 움직임의 자유를 주는 스테이지도 존재하고 구성도 도전 욕구가 생기도록 짜두어서 계속 하고 싶어지더라고요. 다만 조작이 불편해서 오히려 움직이지 않고 쏘는 쪽이 더 재미있는 느낌이었습니다. 이 게임 때문에 엉뚱하게 레일웨이 슈터 장르에 불이 붙고 말았죠. 또 건콘의 디자인에는 문제가 있는데 건콘에서 총을 쏘는 부분이 총기 뒷부분이 아니라 앞부분에 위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니까 오른손으로 쏘려면 오른손이 총기 앞으로 가도록 파지해야 하고 그게 아니면 왼손으로 총기를 쏴야 한다는 얘기예요. 그럴 거 없이 눈차크의 Z 버튼을 발사 버튼으로 하면 될 텐데 왜 굳이 이렇게... 이제 휴대용 게임기들을 좀 살펴봅시다. 게임보이 시절 발매한 젤다의 전설 꿈꾸는 섬은 게임보이 컬러 호환을 위해 꿈꾸는 섬 디엑스가 발매되고 스위치에서 리메이크되어 다시 한번 출시되었습니다. 스위치 온라인에서도 서비스 중이고요. 본격적으로 서사가 강조되기 시작한 시리즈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애증이 좀 있습니다. 게임의 분위기나 이야기나 인물들은 참 좋은데 너무 활동 반경을 틀어막아둬서 답답함이 느껴집니다. 캡콤에서 제작한 지비에이 작품 이상한 모자도 마찬가지 기분입니다. 이 작품은 닌텐도에서 외주를 주어 개발한 작품으로 이 작품의 메인 디렉터 후지바야시 히데마로가 훗날 닌텐도로 스카웃되어 젤다의 전설 브레스 오브 더 와일드의 메인 디렉터가 됩니다. 게임보이 컬러로 출시한 젤다의 전설 이상한 나무 열매 시공의 장 대지의 장도 후지바야시 히데마로의 디렉팅 작품입니다. 재밌긴 한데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니었어요. 그래도 꿈꾸는 섬의 던전 레벨 디자인은 매우 좋아합니다.
또 디에스에는 젤다의 전설 몽환의 모래시계와 젤다의 전설 대지의 기적이 있습니다. 몽환의 모래시계는 컨트롤러가 아니라 펜으로 플레이하는 게임으로 꽤 흥미로운 조작 체계를 보여주어 신선했습니다. 다만 제가 시간 제한을 안 좋아해서 이 게임엔 애정이 없네요. 마지막으로 쓰리디에스로 발매한 젤다의 전설 신들의 트라이포스 투와 젤다의 전설 트라이포스 삼총사입니다. 신들의 트라이포스 투는 신들의 트라이포스의 리메이크인데 배경만 비슷하고 그의 모든 것이 다릅니다. 다소 선형적이었던 신들의 트라이포스를 비선형적으로 플레이할 수 있도록 조정한 것인데 그림이 되어 벽면을 길삼아 플레이한다든지 도구를 대여한다든지 새로운 개념들이 여럿 적용되었으며 레벨 디자인 전반을 뜯어고친 관계로 완전히 새로운 작품이라고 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꽤 신선했고 재미있었습니다만 그래도 신들의 트라이포스만큼은 아니었어요. 이제 스위치 작품만 남았는데 브레스 오브 더 와일드와 티어스 오브 더 킹덤은 이미 다룬 작품이고 나머지는 이식작과 리메이크인 관계로 이 정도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